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 어, 그때 주셨던 태영아 사역자 모임입니다. 그래서 음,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laughs> 어, 제가 복음 전한 거 말고 많이 부족해가지고 <laughs> 어, 아, 제가 길도 못 찾아가지고 아 정말 어, 멀티도 안 돼. 한국말도 어려워. <laughs> 오직 주님이 일하, 일해, 일해 주셔가지고 일해 주셔야 돼요. <laughs> 정말. 자, 그때 주셨던 말씀인데요. 시대의 유일한 사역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태아 영아 사역을 하고 계신다. 그리고 유아 유치 사역을 하신다. 이 사역은 여러분들이 시대의 유일한 사역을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사역자와 부모, 어, 이 시간 어, 조부모님들 이렇게 오셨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를 누리기 원합니다. 자, 어, 태아 영아 사역은 사실 이 시간 영 세부터 만 한국 나이로 칠 세. 어, 근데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이 시기가 복음이 각인될 수 있는 엄청난 시간인데요. 삼 초면 각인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어렸을 때 저와 이름들 한 이박 삼 일 집중해야 겨우 이렇게 각인되고, 아, 이제 좀 말씀이 이렇게, 어, 영적인 분위기가 잡히고 이런데 아이들은 삼 초면 된다는 거죠. 자, 근데 태영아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청년입니다. 어, 청년인 저와 이름, 아, 제가 청년은 아닌데, 예, 여, 저와 <laughs> 여러분들이 청년 사역을 해야 되는 거죠. 각자 교회에서. 그리고, 어, 부부, 그리고 부모, 그리고 조부모. 이게 바로 태영아 사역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태영아 사역이 제대로 되면, 어, 교회의 부흥하고도 굉장히 관련이, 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청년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게, 어, 어떻게 보면 결혼 예비학교 말씀 같은 것들이 전달돼야 되겠죠. 어, 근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건요. 청년도 울고 부부도 울고 부모도 울고 조부모도 울고요. 복음의 결론 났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 시간 우리 사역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완전히 결론 났느냐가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지혜, 지식, 모든 보화가 다 있냐 이거죠. 저는 저희 세 자녀를 육아하면서, 어, 다른 사람한테 내 자녀를 맡겨서 내 아이의 신앙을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보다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복음의 결론 내린 나, 부모인 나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해야 되겠다. 사실 이게 엄청 컸어요. 그래서 저희는, 저는 제 자녀에게, 어, 주로 현장 얘기를 엄청 많이 해줬어요. 제가 전도하고 오면 오늘 이 사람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게 돼서 영접하는 순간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 정말 복음이 필요한 이 사람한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주니 이 사람이 어떻게 행복하게 됐는지, 어떻게 영적인 문제 있었는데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래 됐는지, 이런 전도 현장에 대한 얘기들을 끝없이 해줬어요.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다른 때는 이렇게 야단을 잘 안 쳤는데 제가 복음 전하고 있는데 엄청 방해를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엄청 우리 아이를 어, 이렇게 야단을 쳤어요. 그래서 저희 자녀들이 심방 같은 걸 가잖아요. 그러면 막 먹을 것이 많잖아요. 그럼 심방을 엄청 따라올라 해요. 근데 제가 전도한다 그러잖아요. 아, 엄마 마음껏 가세요. 어, 전도하세요. 엄마 마음껏 전도하세요. 약간 이렇게. 근데 무슨 말이냐. 우리 자신들의 영적인 상태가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청년도 부부도 부모도 조부모도 우리 자신들의 영적인 상태가 너무 중요한데 오늘 특히 사역자가 계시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흔들리지 않게 원합니다. 무슨 말이냐. 그리스도로 완전 답을 내고 결론이 난 저와 여러분들이 되게 원합니다. 그래야 후대를 제대로 키울 수 있습니다. 부모가 흔들리는데 어떻게, 사역자가 흔들리는데 어떻게 그리스도로 결론 난 제자를 세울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에 완전히 결론 난 저와 여러분들이 되게 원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부족하지만은 후대들을 섬기고 후대들을, 여러분의 자녀를 어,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울 수 있음에 이 시간 정말 감사하게 원합니다. 자, 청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결혼입니다. 결혼. 결혼이 굉장히 중요한데 뭐랄까요? 아무 생각 없이 결혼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어, 정말. 그래서 절대 이때만큼 아무 생각이 없으면 절대 안 되십니다. <laughs> 정말. 어, 정말 가장 성령 충만해야 돼요. 우리 청년들이 이때. 그 필이 꽂힌다라고 얘기하는데 어, 저는 그 필이 안 오더라고요. 예, 정말 절대 안 와. 어, 근데 어떻게 해서든지 이 결혼은 세계복음화를 위한 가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짝지으신 짝입니다. 아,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결혼을 통해서는 세계복음화하는 귀한 후대를 복음으로 양육해야 되겠다. 아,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 우리 부부들은 어, 우리 후대를 놓고 사실 기도의 시간표입니다. 어, 근데 부부가 날마다 부부싸움 한다고 생각, 생각을 해보세요. 어, 우리 자녀가 어떻겠습니까? 어, 저는 제가 갱신 하나 해야 되는 게요. 남자들이 대부분 몇 시야 그러면 아 지금 열 시, 어, 지금 십 분이에요. 이렇게 얘기해야 되잖아요. 저는 근데 제가 대화법을 여기서 배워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정말. 근데 이 대화법이 뭐랄까요?
몇 시야 했는데 뭐요? <laughs> 저는 약간 질문이 뭐 하려고요? 약간 이런 거. 어디야? 그러면 어디요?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내가 여기 어딜까요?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엄청 답답해 하시는 거죠. 어제도, 어제도 이제 제가 이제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잠깐 이렇게 의견이 너무 안 맞아. 이번 주 제가 태양아 설교를 하는데 여러분 남편을 두고 뭐라고 저장이 돼 있냐? 어 이렇게 핸드폰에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어떤 사람은 자기야, 아, <laughs> 어떤 사람은 뭐, 어, 가이오, 뭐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자기 배우자를 두고 어 뭐 사랑하는 누구누구 뭐 약간 이렇게 되는데 어 어떤 사람은 거기다가 대놓고 어 우리 교회 성, 우리 교회 누가 얘기하냐면 남편을 두고 꽝이라고 이렇게 <laughs> 꽝. 그 다음에 자기 남편을 두고 이런 왼수가 없다는 거죠. 왜 원수도 아니고 왼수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뭐라 얘기하냐면은 자기 남편을 두고 로또라고 얘기를 해서 오 이랬더니 그 로또가 아니라 너무 안 맞아. <laughs> 너무 안 맞아서 어, 그 로또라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배우자를 두고. 근데 어, 뭐랄까요? 그 말하고자 하는 거를 잘 듣고 거기에 대한 답을 해야 되는데 어, 우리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싸움이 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죠. 어, 그래서 어, 저는 누구를 뭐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저는 <laughs> 여러분한테 어, 내가 이렇게 잘 사니까 잘 살아라 이런 말 하려고 이 자리에 온 게 아니라요. <laughs> 제가 너무 부족해서 너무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어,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필요한 겁니다. 근데 부부간에 세계복음화를 위한 포럼은 정말 되기를 원합니다. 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수후대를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주신 전문성, 하나님 주신 달란트, 하나님이 계획하신 계획이 이루어지고 이 아이를 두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서 포럼하는 부부가 정말 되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부모님들은 어찌 됐든 간에 우리 아이들에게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이 있습니다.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 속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완전히 각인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엄마 아빠가 복음으로 행복하잖아요. 엄마 아빠가 문제 왔을 때 믿음을 선택하잖아요. 엄마 아빠가 어떠한 갈등 속에서도 신앙을 고백해버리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흑암이 무너집니다. 모든 불신앙이 무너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제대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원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하는 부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각인되기를 원하고, 우리 조부모 사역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이게 이제 격대 교육인데, 우리 조부모님들이 우리 후대를 두고 우리 후대를 두고 가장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이 전혀 기도에 힘쓴다는 게 기도의 매니아라는 뜻이에요, 영어로는. 근데 무슨 말이냐? 기도에 원어를 봤더니 미치는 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에 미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쉬어서는 안 되는 게 뭐냐? 기도와 전도는 쉬지 않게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와 전도는 쉬면 안 돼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기도의 배경자가 조부모입니다. 그리고 우리 조부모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후대에게 전달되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주셨던 말씀이 이번에 주셨던 말씀이 우리 사역자들의 우리 사역자들이 먼저 영적인 힘을 얻고 우리 사역자들이 먼저 치유받기를 어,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어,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영적인 힘을 얻기 원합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치유되기 원합니다. 자, 그러려면은 먼저 사역자인 저와 여러분들이 치유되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근원이 치유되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무슨 말이냐? 인생의 근본 문제 앞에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가 매일같이 여러분에게 나의 그리스도로 체험되어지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늘상 들었던 지식적인 것과 내가 모든 삶에서 체험되어진 나의 그리스도는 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현장을 가봐야 이 메시지가, 이 우리 안에 있는 이, 이 다락방 메시지가 현장을 가야 너무나 아 정말 현장, 현장 메시지구나라는 게 느껴질 겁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 그리스도 하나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알기 때문에 알 것 같죠? 예수님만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통합측 교단에 목사님을 처음으로 사역을 했을 때 저한테 했던 첫마디였다니까요. 예수면 됐지 뭔 그리스도냐고. 저한테 첫마디가 그랬다니까요. 전라도 사투리로 예수면 됐지 뭔 그리스도냐고. 그래서 어, 임마누엘 부산교회 합숙을 할 때 거기를 보냈어요. 그 구원의 길 앞에 엄청 깨지셔가지고 와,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목회를 마무리했으면 자기 인생이 엄청 후회했을 것 같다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나니 지금도 교단은 그대로 통합측이에요. 그런데도 무슨 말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난 다음에 구약과 신약을 보니 이게 기가 차더라는 거예요. 뭔가 이 퍼센트 모자랐던 게 이게 너무나 채워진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합숙을 통해서 사실은 어, 변화가 되고 사실 그래 됐었어요. 근데 오늘 근원 치유가 되게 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그리스도께로 가져가기 원합니다.
이유가 뭐냐? 근본 문제 때문에 수천 수만 가지 문제가 왔어요. 그래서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고, 왜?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또 저와 여러분들이 많은 문제 앞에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져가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만나는 길은 절대 내본 거, 절대 하나님 만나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없다니까요. 그리고 바닷가에 사시면 물이 만조가 돼요. 그러다가 물이 쫙 또 빠질 때가 있어요. 근데 제가 살고 있었던 어, 어, 여수에 물이 빠져야 갈 수 있는 그 섬이 하나 있어요. 그 시간을 딱 정해놨어요. 물이 언제 빠지니까 이때 거, 건너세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만조일 때 내가 물을 아무리 바가지로 퍼서 길을 내리라. 여러분 해보세요. 그게 될 수 있나? 바닷길도 우리 힘으로는 못 내요. 하물며 천국 가고 하나님 만나는 그 길을 연다라는 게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자, 그 능력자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을 자에게 미련하게 보일지 모르지만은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능력 그 자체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근원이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치유되어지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삶 속에 제사장 되고 선지자 되고 왕 되신 그 그리스도의 축복이 늘 임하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로 모든 걸 끝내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들 누구에나 가지고 있는 영적인 문제들이 치유되기 원하고 우리 사역자들의 모든 삶이 치유되어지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예수 믿는 하나님 자녀를 하면서 우리의 삶이 이상하게 살아서는 안 되죠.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하나님의 일 하지 말아 해도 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사역 하지 말아 해도 할 것이고 내 행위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도 치유되어지고 영적인 것도 치유되어지고 오늘 우리 사역자들이 치유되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부모님들이 치유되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아, 곧 있으면 저희가 본부 차원에서 아빠 교실, 엄마 교실, 그 부모 교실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단순한 그냥 지식 전달, 세상적인 이런 프로그램 말고 진짜 복음을 다지고 이 복음서로 다시금 돌아가게 하고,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육아, 그리고 어, 복음적인 육아, 육아에 대한 엄청난 고민 속에, 그리고 우리에게 던져졌던 지금까지 많은 이 메시지들 속에서 어, 준비하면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엄청 많이 아웃라인이 좀 잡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자, 우리의 가문이 치유되기 원합니다. 가문에 흐르는 영적인 대물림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쓰는 언어들도 있어요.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되는 게 많은 게 달라, 달라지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문의 문제가 후대들에게는 더 강도 있게 복음 아니면 간다는 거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으로 항상 치유되어지고, 자, 그래서 우리가 아빠 교실을 놓고 말씀을 주셨고 엄마 교실을 놓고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가 그래서 부모 학교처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놓고 여러분들 정말 기도해 주시고 광고 속에 가려고 합니다. 우리 아빠들이 신앙의 주역이 되기 원하고 우리 엄마들이 기도가 뭔지를 보여주는 가장 엄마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 태영아 부모 수련회 때 어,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아빠가 할 일 세 가지, 엄마가 할 일 이걸 얘기를 해주셨어요. 메시지 때. 근데 아빠들은 큰 방향을 열어줘라. 그리고 정말 우리 아이들의 전문성 어, 이렇게 찾아주고 아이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정말 어, 영성, 이 믿음이라는 게 뭔지 우리 아빠들이 좀 보여줘라. 이런 말씀들을 주셨고 우리 엄마들은 가장 중요했던 게 뭐냐? 우리 자녀 앞에 기도의 사람이 되라. 기도의 모델이 되라. 기도하는 엄마의 모습을 보고 자라야지. 날마다 티비는 나의 목자가 돼가지고 정말 부족함이 전혀 없는 그런 삶을 우리 아이에게 보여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우리 자녀도 헷갈릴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오늘 무엇보다도 음, 정말 그렇게 가기 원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어, 영 세부터 정말 한국 나이 이 칠 세 이 아이들에게 어, 어떻게 보면 이 아이들이 치유되기 원합니다. 태양아에서 어, 유아유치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치유되기 원합니다. 어떻게 치유되냐? 이 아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각인될 때 치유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 아이들에게 뿌리 내려질 때 아이들은 치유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어떻게 하면 내 자녀에게 먹일까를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 자녀에게, 우리 후대에게, 여러분들이 맡고 있는 여러분 사역하고 계시는 여러분 모든 파트에 이 시간 사역자로도 오셨지 않습니까? 교사분들이세요. 그러면 우리 후대에게, 내가 맡고 있는 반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말씀을 뿌리내리게 할까? 말씀을 믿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는데 응답받게 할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인 상태는 말씀이 들려지는 영적인 상태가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붙잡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성취되는 그 맛을 반드시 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증인으로 서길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에 뿌리 내려주고, 그리고 오늘 우리 자녀에게 기도가 뭔지, 기도의 체질을 가르치는, 기도가 뭔지를 알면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이냐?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거를 우리 자녀에게 반드시 가르쳐야 돼요. 그리고 증인으로 서주셔야 돼요. 여러분 기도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실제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흑암이 무너졌습니까? 주의 성령의 역사에서 모든 흑암이 무너졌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시공간이 초월되어지는 맛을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할 때 하늘 보좌가 움직여지는 어마무시한 사건을 여러분들이 정말 경험해 보셨습니까? 이런 모든 것 앞에 우리 아이들을 이 기도가 체질이 되게끔 저와 여러분들이 증인으로 서길 원합니다. 그래서 기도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기도할 때 너무 행복한 거죠. 기도에 미치는 거죠.
여러분들 뭔가 하나에 미치지 않습니까? 낚시에 미친 사람이 있고, 그, 그 바둑에 미친 사람이 있고, 뭔가 미치는 거죠. 축구에 미치고. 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 등산에 미친 사람은 정말, 어, 정말 벼락이 쳐도 가더라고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벼락 맞을 각오하고 가보더라고요. 와, 이게 미친, 그 누가 그걸 감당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이게 미친 거죠. 어, 정말. 근데 오늘 기도가 우리가 실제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붙잡고 가기 원하고요. 자, 이제 모든 핵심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옆에 우리 박원 사모님하고 제가, 어, 이렇게 사역자들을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부가 하고자 하는 그 방향과 그 소식들, 그리고 그 훈련들, 어, 이런 것들을 하나 돼서 많은 것들이 이런 게 있습니다라고, 어, 이렇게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기도하기 원하고요. 어, 사실 <clears throat> 시간만 되면 전도 현장에는 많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어, 정말 여러분들이, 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전도를 쉬지 않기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여러분만의 전도를 반드시 고민하고 찾으십시오. 그리고 우리 자녀에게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을 쉽게, 이 복음이 행복하게 전달될까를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체험되어진 복음들이, 어, 가면은 많은 게 달라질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은, 음, 정말 우리 사역자인 여러분들이 가장 힘을 얻기 원합니다. 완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어, 복음의 결론난 저와 이름 되기 원하고, 매일이 복음 하나로 가장 행복한 저와 이름이 되어지고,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들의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맡고 있는 모든 여러분의 부서에 여러분에게 맡겨진 모든 아이들을 가슴에 품고 가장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너무나 중요하게 전달되어질 수밖에 없는 이 전달되어질 수밖에 없는 이 시기에 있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을 사역할 사역자들을 하나님 모으시고, 그리고, 어, 너무나 중요한 태아 영아에서부터, 어, 유아 유치 모든 사역자들이 이 시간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적인 힘을 일마면에 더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이 먼저 복음 하나로 치유되어지며 회복되어지며 힘을 얻게 해주시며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알게 하시고 우리 후대에게 영적인 것들이 영으로 전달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귀한 일에 귀한 사역자를 하나님이 세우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오력으로 함께 해주옵소서. 영적인 힘을 일만 배나 더해 주옵소서. 오늘 또 말씀으로 치유되게 해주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방향이 말씀 따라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자녀에게 어떻게 하면 복음이 각인되고 말씀이 뿌리내려지며 기도가 체질되게 할까를 고민하게 해주옵시고 오늘 또 우리의 근원과 가문이 치유되게 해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